성경을 쭉 읽어볼 때에 창세기가 참 중요하다고 나는 느껴. 왜 느끼냐 하면은, 물론 뭐 출애굽기, 레위기, 뭐 신명기, 뭐, 뭐 예레미야, 뭐 이사야 다 중요하겠지만은 그 중에 가장 창세기가 나는 굉장히 중요하고 매력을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의 창세기를 통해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밝혀주시고, 또한 하나님이 앞으로 이 세대의 몇천 년 후까지 어찌어찌 될 것이냐 예언해 주시고, 어, 이런 것들이 창시, 창세기에서 완전히 뿌리가 돼가지고서 이 뿌리가 성경맥을 전체로 쭉 이어져 가고 있어. 어, 창세기에 심어진 하나님의 뿌리가 성경 전체로 쭉 이어져 가고 있다고. 그래서 에, 야곱은 구약에 약 한 삼백오십 번이나 이 이야기가 오가고 있고, 신약에도 서른두 번이나 오가고 있어. 어, 야곱이가 삼백오십 번 동안 계속 이어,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야곱이가. 근데 이러한 하나님이 아주 아, 그 웅장하고 몇천 년 후까지의 그, 어, 가진 그 뜻을 갖다가 창세기부터 시작되거든. 그래서 우리 창세기를 꼭 알아야 되겠고, 어, 참 중요한 것인데, 먼저 내가 가끔 말하고 싶은 것은, 그동안 내가 참 한많은 그 허물과 죄에 대해서 낱낱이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 유튜브를 올려주신 우리 박사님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고, 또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어, 고맙고 감사해요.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나는 가끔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아, 어, 하지만은 제가 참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더 많다는 로마서 말씀처럼 내가 죄를 많이 지었기에 하나님을 더욱더 많이 알게 되었지 아니었냐. 그리고 또 내가 한 가지 참 험난하게 살아왔다 하더라도 한 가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내가 생존 세계에서 어떻게 살아왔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한테 갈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믿음 하나는 가져가야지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어. 내가 세상에는 아무것도 가져갖고, 가져갈 것도 없지만은 가져가고 싶지도 않고 오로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하나는 꼭 가져가야지, 이러한 마음으로 어, 나는 참 그 청동 독방에서 얼음이 꽁꽁 어는 그 철저한 아, 고난 속에서 성경을 보았는데, 신명기 삼, 사 장 삼십육 절에 보면은 땅에서는 그 큰 불을 내게 보이시고 너로 불 가운데서 나오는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이 내가 상당히 내가 참 각인이 되어 왔는데, 내가 그 청송 독방에서 불 같은 고난 속에서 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제대로 내가 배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많이 가져. 어. 근데 내가 오늘 내가 좀 우리 박사님한테 어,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어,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가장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것과 어, 성경 전체에 대한 가장 중요한 것들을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해요. 오늘 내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뭐냐? 어, 우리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은 단 육 일 걸렸어요. 육 일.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창세기 십일 장 십이 절, 십이 장 일 쭉 가보면 이제 갈대 우르와 사는 아브라함을 선택해가지고, 아브라함이 그 당시 나이가 칠십오 세라. 그런 너의 본토를 떠나서 내가 인도하는 길을 따라가거라 해가지고서 갔는데, 아브라함은 나침반이 없어도 하나님 말씀만 가지고 쫓아가고 쫓아가고 정말로 순종의 조상이었다고. 이렇게 이제 순종하고, 이 사람은 또 장막을 옮길 때마다 제일 먼저 뭘 했느냐? 장막을 옮길 때마다 제일 먼저 하나님한테 제단을 먼저 드렸다 그거지. 어, 아브라함이 제단을 옮길 때마다 옮기면은 제단부터 먼저 드리고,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 인도하신 길 따라서 쭉쭉쭉 내려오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을 맺고 또 맹세를 하고 또 약속을 하고 이런 것들이 열아홉 번 나와. 열아홉 번. 어.
아브라함한테 언약의 내용은 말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 아들로부터 언약을 맺겠다. 너 후손으로부터 언약을 맺겠다. 내 언약은 내가 맹세하마, 또 약속하마 등등 이런 식으로 열아홉 번이나 아브라함한테 나타나셔가지고서 언약을 맺고 맹세를 하고 약속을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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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언약의 내용이 어디서 나오냐 하면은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칠 절. 그 보면 야곱한테 그 언약의 내용이 나와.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언약을 하고 언약을 하고 약속을 하고 약속을 하고 이런 맹세를 하고 맹세를 하고 이러한 것들이 내용을 몰랐었는데 야곱한테 내용을 밝혀준 것이 뭐냐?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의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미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내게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내게 축복하는 자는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런 내용을 야곱한테 밝혀주신 거야. 아, 어. 그 역대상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는 그 언약 곧 선대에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라. 이것은 아브라함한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고 야곱에게 세우신 율법이다. 어. 야곱한테 세우신 율법, 율법이다. 이리 했어. 근데 이제 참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야곱은 어, 자기 형 에서는 별 볼일 없는 축복을 받았고 야곱은 이 엄청난 축복을 받은 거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한다는 이 엄청난 축복을 받았어. 받아도 받는 즉시 자기 부모님 슬하를 떠나야 했었고, 어, 또 자기 삼촌 집에서 고용살이를 갖다가 이십 년이나 이렇게 하게 되었고, 어, 그것은 이제 아내를 넷이나 맞이해가지고서 자식도 놓고 재산도 어느 정도 모아가지고서 옹기종기 오다 보니까 얍복강 나루에서 딱 보니까 자기 형 에서라는 사람은 지금 에돔이라는 제국을 일으켜가지고서 조상이 돼갖고 떵떵거리고 지금 살기도 하고, 야곱이 오는 줄 알고 야곱을 죽이고자 자기 부하 사백 명을 거느리고 지금 쫓아오고 있어. 이래서 야곱은 이 고난을 삼촌 밑에서의 고용살이를 매내, 매내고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또 자기 생명을 노리는 형이 또 쫓아오니까 막, 어, 진퇴양난이야. 이래가지고서 얍복강 나루에서 모든 것이 다 물 건너갔다 이랬어. 아내도 물 건너가고 재산도 물 건너가고 종도 물, 물 건너가고 다 물 건너갔다. 어, 물 건너갔다는 것은 불에 타면은 재료도 남을 것인데 물 건너갔다 하면 흔적이 없다는 것이야. 말하자면은 그렇게 쓰라린 어, 고통을 당하고서 그것을 이제 만난 그 참 중요한 것이 있어. 어. 창세기 삼십삼 장 육 절에 보면은, 어, 육 절에 보면은 이거 좀 참 중요한 말씀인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가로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이르, 가본즉 그가 사백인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이랬거든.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은 사자들이 야곱을 말하기를 주인이라고 해서 주인, 주인. 어, 어. 사자들이 주인이라고 부른 사람은 성경책에서 야곱밖에 없어. 야곱밖에. 어, 성경 어디를 봐도 아브라함도 아니고 이삭도 아니고 다윗도 아니고 솔로몬도 아니고 아닌데 야곱한테만큼은 사자들이 주인님이라고 해서 주인님. 이게 굉장한 하나님의 비밀이 있는 거라. 창세기 삼십삼 장 육 절. 어. 근데 아무튼 야곱은 이방인 축복을 받고 힘들게 고생하고 험악하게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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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나중에는 자기 자손들까지도 애굽에 던져놓고 사백 년 동안 종노릇 하게끔 해놓고 이 사람은 백사십칠 세에 죽었단 말이에요, 야곱이가.
그러면 하나님이 야곱한테 내린 축복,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한다, 이 말을 한치도 이루지 못하고 백사십칠 세의 험악한 세월만 보내고 죽었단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열아홉 번이나, 열아홉 번이나 언약을 맺고 약속을 하고 맹세했던 이 언약들이 야곱한테 그 내용을 부여했는데 야곱은 한치 이루지 못하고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이 언약은 잘못된 건가? 헛것인가? 어. 사람들은 이것을 무관히 여길지 몰라도 나는 이것을 너무나 크게 충격을 받았어. 이거는 정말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하고 어, 시건치 않으신 분인데 어찌하여 이것을 이루지 못하고 야곱은 죽게 되었는가? 여기서 굉장히 의문을 가지고서 내가 세계적으로 뭐 이름난 뭐 어, 성어거스틴이 선다신이니 어찌만이니 아주 유명한 뭐 신학자들 이런 목, 이런 사람들 책을 많이 내보았지만은 하나도 이거, 이거 갖다가 밝히는 사람이 없더라 그겁니다. 그래서 나는 나름대로 성경의, 성경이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나, 나를 한테 알려주시겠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으면서 성경을 무조건 열심히 열심히 보았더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에서 답을 주시더라고. 음, 십일 장 이십 절에 답을 주는데 이삭은 장차 오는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다라고 돼 있어. 아, 그래서 내가 식은땀이 날 정도로 깜짝 놀랐어. 아, 아, 그러면 야곱이가 받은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한다는 이 말씀이 야곱이가 직접 행할 뜻이 아니고 앞으로 오는 일에 대하여 어, 축복했다라고 했으니까 앞으로 야곱과 똑같은 사람이 나타나서 이 축복을 이룰 자가 오, 오는 것이구나. 어, 성경적으로 그렇게밖에 말할 수 없는 거라. 어, 그러면은 그래서 지금 나뿐만 아니고 온 어, 우리나라의 목사들이나 이 성도들이 생각하기로는 오로지 예수님을 기준해서 모든 것을 파악을 하고 생각을 하고 이러고 있는데, 나는 이 말씀을 읽고 난 다음부터는 그게 아니에요. 음. 예수님 말고 딴 분이 오신다. 아, 하나님이 창세기를 통해서 그렇게 언약을 하고 싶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싶고 그렇게 큰 어, 비밀이 있는 그 뜻이 야곱한테 부어졌는데 야곱이는 그걸 이루지 못하고 죽었으니 히브리서 보니까 장차 오는 일에 대해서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노라 이 말씀을 비춰보면은 틀림없이 야곱과 똑같은 자가 나타난다. 어, 이래 가지고서 성경적으로 보면 야곱이가 성경에 보면은 삼백, 구약에만 삼백오십 번이나 성경의 기록이 쭉 기록이 이어져, 네 개 이어져 가고 있어. 삼백오십 번. 또 신약에는 서른두 번 맥을 이어져 가고 있어. 어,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이가 창세기 이십오 장에서 태어난 야곱은 창세기 오십 장까지 장장 야곱을 소개하기 위한 장들이 이십오 장에부터 오십 장까지 야곱을 전부 다 설명하고 설명하고 설명하다가 야곱이 딱 죽으니까 창세기가 딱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천지 만물 창조하는 것보다도 야곱을 소개하는 데 대해서 이렇게 장구한 시간이 필요하고 역사가 필요하고 어, 어, 기록이 필요한 것은 무궁무진한 뜻이 있는 거야. 그게 뭐냐? 어, 장차 오는 일에 대하여 야곱 같은 똑같은 사람이 생존하게 돼가지고 이 사람이 만민을 늘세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한다. 이것을 두고 예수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시냐 하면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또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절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말하기를 마 앞으로 이 세상 임금이 오겠습니다. 이 세상 임금이 온다 그거야. 예수님 친히 그렇게 말했어. 이 세상 임금이 어째서 오느냐? 어, 어째 오느냐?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하고 마가복음 십삼 장하고 누가복음 십칠 장하고 예수님이 이 세 군데를 통해서 앞으로 닥쳐올 환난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어. 음. 앞으로 세상에 닥쳐올 환난에 대해서 전부 다 잘, 어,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낱낱이 다 여기 설명을 쭉 해주셨는데, 이것 때문에 세상 임금이 온다 이랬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친히 말한 거예요, 이거는. 이건 내가 생각도 한 것이 아니고 임의대로 말한 것이 아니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고. 어, 예수님이 이 환난 마지막 때 이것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시더니 요한복음에 와서는 그 세상 임금이 오겠습니다. 어. 그때는 세상 임금이 나타날 때는 어, 그 인자가 나, 나타날 때는 번개처럼 여섯 번쩍 저섯 번쩍 어, 어. 그러기 전에는 어떤 누구라도 어, 세상 임금이 여기 있다 해도 가지 말고 저기 있다 해도 가지 말고 가지 말라. 어, 세상 임금은 번개처럼 번쩍번쩍 일하실 뿐이고, 또 세상 임금이 오실 때 되는 그분도 세상 임금이 되기 전에는 야곱과 똑같은 고난을 받아서 이 세대에 버림받아 되어야 된다 그랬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야. 또 야곱이가 이제 죽고 나서도 죽은 시체에 향재료를 넣는 것만 사십 일 걸렸고, 또 애굽에, 애굽에 있는 모든 민족들이 곡을 하는 것이 칠십 일이나 걸렸어. 그리고 또 이제 상여가 가다가 타작마당에 쉴 때는 칠 일 동안 또 곡을 하였고, 이 웅장한 장례식을 생각해 보면은 성경 어디에도 이런 장례식은 없어. 그럼 하필 왜 야곱한테 이런 큰 장례식을 상세하게 표현해 두었을까? 이거는 야곱이가 그 당시 대단한 사람이었고 요셉이가 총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서가 아니고 앞으로 오실 임금의 장례식을 미리 예언해 주신 거라. 어, 이래서 앞으로 오실 임금은 죽으면은 이 장례식처럼 똑같이 세계적으로 울림이 되고 세계적으로 곡을 하게 되고 굉장한 장례식을 거행하게 될 것인데, 이거는 야곱을 통해서 미리 알려주신 임금의, 세상 임금의 장례식을 말해준 거라고 나는 보고 있어. 어, 근데 아무튼 우리가 지금 그래서 이제 이 환난 때에 구원받을 수 있게끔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 오실 거야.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보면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어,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거라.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역할이 이 환난 때에 구원받을 자를 가려내기 위해서 예수님 미리 오신 거야. 어, 이 환난 때에 어, 이렇게 큰 환난들이 있는데 이 환난 때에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구원받을 자가 아무도 없다. 어. 그래서 예수님 오신 거야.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의 길이지, 구원의 통로지. 어. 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역할을 하러 오셨고, 아무튼 하나님은 이 웅장한 마지막 때를 위해서 어, 미리 예수님도 보여주, 어, 보내주셨고, 어, 미리 창세기를 통해서 임금에 대한 내력을 충분히 예언해 주셨고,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되겠다 그거지. 성경 전체로 쭉 야곱을 쭉 이어져 가다가 계시록의 십이 장 오 절에 보면은 십이 절에 오 절에 보면은 한 아이가 낳는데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다. 이렇게 계시록에 나와 있어. 이는 한 아이가 낳는데 이 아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다. 어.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나한테 굴복한다. 어. 이 뜻을 이 사람이 참 계시록의 십이 장에 와서야 나타난다고 이제 나타나. 어. 이래서 성경 전체의 참 중요한 비밀이 뭐냐면은 야곱이가 이렇게 웅장한 뜻을 가지고 앞으로 태어날 것인데 왜 태어나느냐? 마지막 때 환난이, 무시무시한 환난이 예수님 자세하게 소개해 준 환난이 있는데, 어, 그걸 이행하고자 이 세상 임금이 온다 그거지. 그때는 세상 인구가 삼분의 이가 죽고 삼분의 일이 남아. 삼분의 일마저도 어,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시험하고 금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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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단 받아서 받고 난 다음에서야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또 그들은 나를 진짜 아버지라 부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구원받을 자가 누구냐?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구원받을 자가 없다. 어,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오시, 오시, 오신 거라고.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예수님을 잘 의지하고 믿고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의 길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길 바라며, 어, 하여튼 우리는 이 야곱한테 준 축복이 이룰 자가 온다는 것은 말세 때 마지막 때에 오는 임금인 줄 알고 있어야 되며, 여기에 대한 정말 우리가 풍부한 준비와 상식과 모든 것을 많이 알고 있어야 된다고. 어, 때가 어느 때인지. 어, 그래 예수님은 소개하기를 처처의 기근이, 어, 기근과 지진이 많고, 어, 어, 나라와 나라와 전쟁이 심하다. 내가 생각할 때는 지금이 곧 그때가 아닌가 싶어. 어, 처처의 기근도 지진도 전쟁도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세대가 자꾸 진행되고 있어. 또 날씨마저도 완전히 막 그냥 어, 옛날 같지 않고 질서가 자꾸 파괴되고 있어 지금. 어, 이 기후도 지금 막 여러 가지 파괴되고 있지. 온 세상이 막 그냥 뭐 굶주림이며 뭐 화산이며 뭐, 뭐 불이며 전쟁이며 어, 막 뭐 지진이며 할 것 없이 온 천지가 지금 혼란스러워 있고, 또 국내 목사들은 사탄의 종처럼 그냥 돈만 노리고 있지 진정한 목자들을 찾기도 힘든 이런, 이런 시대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어, 이 시대를 하나님이 가만히 보고 계실 것인가? 절대 그렇지 않지. 어, 바로 이때를 위해서 야곱한테 세운 율법이 있어. 율법. 야곱한테 세운 율법을 이루기가, 이룰 때가 곧 머지않았다고 난 생각해. 어, 그래서 나는 이 말씀을 어, 정성 독방에 있으면서 너무나 뜨겁게 받았기 때문에, 또 하나님 주신 바 아니면은 내가 절대 이렇게 말할 수 없어. 어, 나 같은 저 우매한 사람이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바 아니면은 내가 성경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일일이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니까 내가 말씀을 할 수 있는 거지. 하나님이 가르쳐 주지 않으면 내, 내 혼자서 어떻게 이걸 알아내겠어. 어.